정경화의 별들의 고향. 안녕하세요. 별들의 고향. 오늘 두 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판사 출신이신데요. 어쩌면 영원한 내부 고발자로 더 잘 알려지신 신평 변호사 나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변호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영원한 내부 고발자라는 그 별칭은 그 세계일보의 그 김영철 기자가 지어주신 건데, 뭐 제가 그렇게 대단한 내부 고발을 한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네. 네. 네.
<laughs> 일본 유학을 다녀오고 나서 제가 그 책을 한 권 냈죠.
아.
그 일본 땅 일본 바람이라는 책이었는데, 이 책에 사실은 좀 문제가 됐습니다.
예. 네.
이 책의 안에서 한국 사법부를 그 신랄하게 그 비판을 했죠. 그 일본의 사법부에 비교를 하면서.
네. 네, 네.
그래서 제가 호된 질책을 받기도 하고 뭐 온갖 수모를 다 받았습니다. 공개적인 사과를 해라 막 이렇게 막 하고 뭐 해서 그 질책을 받기도 하고 온갖 모욕을 받기도 하고 뭐 그렇게 됐죠.
예. 네.
뭐 그래서 우리는 그 법조 3윤이라는 말을 그 많이 쓰죠. 법조 3윤.
삼류, 네.
법조 3윤의 말을 쓰고, 뭐 그 말이 이제 뭐 어떻게 그 잘못됐냐 하는 것을 잘 모르는데, 그러면 저 우리나라의 그 법문화가 대체로 그 일본에서 건너왔으니까 일본에서 그 유래한 것이 아니겠냐, 막 그렇게 그 생각을 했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그 제가 제 일본인 그 스승인 그 손해보 선생한테 그 여쭤봤죠. 일본에도 그 법조 3윤이라는 말이 그 있겠지요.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.
네.
근데 그분이 그 말씀이 법조 3윤? 그런 말 없어요. 그럼 그와 비슷한 말은 없습니까?
<laughs> 네.
일본에서는 호소 산샤라는 말이 있다.
네.
그 법조 3자.
저 삼자.
그리고 예. 그리고 법조 3자라는 말은 이 세 주체가 있다는 뜻이죠.
예.
공수처가 설립될 때
네.
가장 많은 고소고발이 누구를 상대로 해서 몰려든다고 생각합니까?
공수처가 설립되면 그 혹시 법조계 계신 분들인지.
그렇죠. 판사, 검사를 상대로 그 고소고발이 확 밀려들 겁니다.
계속. 그렇죠.
사실은 그 야당 쪽에 국회의원을 상대로 하는 그거는 그게 그 주된 그건 아닙니다.
네.
이런 면을
아.
좀 더 부각을 시키면서 그 야당 쪽을 설득해 나가야 하리라 봅니다.
네. 네, 네.
그 김명수 대법원장이 계셔서 양승태 씨의 그 구속이 이루어졌다는 점은 뭐 대단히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되겠죠. 근데 뭐 한 가지 유감인 것은 그 김명수 대법원장이 그 취임하고 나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 재판의 독립만 주장을 해왔습니다.
네.
그러나 이 재판의 독립만을 그 과도하게 주장을 하면은 이것이 그 법관의 부패 현상으로 이어지고 또 사법부가 그 지나치게 그 어떤 독재 기관화 한다는 것이 그런 위험성이 있다고 그 전 세계의 그 법학계가 그 공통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재판의 독립과 그 사법의 독립과 함께 사법의 책임이 중요하고 이 사법의 독립과 사법의 그 책임을 양대 축으로 해서 공정한 재판이 그 보장된다고 하는 것이 현대 법학의 그 하나의 그 글로벌 그 트렌드입니다.
네. 여러분, 우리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의 의무만을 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국민의 한 사람으로 가질 수 있는 권리들이 있습니다. 이 자리에 모신 우리 신평 변호사님께서는 앞으로도 계속 저희와 함께 이 사법개혁에 대한 사법농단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거에 대한 이야기를 줄곧 나눠올 것입니다. 앞으로 다음 시간 기대 부탁드리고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신 변호사님 진심으로 <laughs> 감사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.